흔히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 맞는 말이기도 합니다. 사람은 변하지 않습니다. 또 우리나라 말 중에 좀 안 좋은 말이기도 한데, 머리 검은 거는 키우는 게 아니다. 맞기도 합니다. 사람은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3살, 미운 3살 지나고 7살을 지나고 이제 중2 12살, 14살 지나가고 17살 지나가서 20살이 넘어가면 이젠 사람이 변하지 않습니다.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죽었다 깨어나도 변하지 않습니다. 정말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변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경은, 세상은 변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절대로 안 변합니다. 절대로. 죽어야 변합니다. 그래서 옛날에 그런 말이 있죠. 철들면 죽는다. 그렇죠? 죽기 전에 철드는 거죠. 죽기 전에. 꼴딱 죽으려고 하니까 그제서야 철드는 거예요. 그제서야. 그거 외에는 없어요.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변한다. 변해야 한다. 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세상의 욕심으로 삽니다. 노예로 삽니다. 중독으로 삽니다. 종으로 살합니다. 그렇게 살아가고 처절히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변해야 된다. 로마서 6장 6절에 보니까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우리 옛사람, 우리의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리고 이제는 다시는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한다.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까지는 우리는 죄의 종입니다. 변할 수가 없습니다. 요즘 흑인들 이렇게 보면 흑인들이 여러분 이 노예 해방되고 뭐 이게 얼마 안 됩니다. 수천 년 동안 노예로 살면서 진짜 짐승 못다 못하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나는 양반이다 자랑하는 사람들 보면 웃긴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 중에. 그렇게 노예들을 처절하게 동물보다 못하게 부려먹은 걸 뭘 자랑합니까? 뭘 자랑합니까? 우리는 세상의 노예였어요. 노예. 욕심의 노예, 죄의 노예. 죽었다 깨어나도 변할 수가 없는 거예요. 죽으면 자유를 얻는 거죠.
변하지 않는다. 그러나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었더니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노라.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었다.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로마서 8장 15절 말씀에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제가 요즘 생각난 게, 와, 내가 하나님이 나를 자녀 삼아주시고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면 참 무서울 게 많고 두려울 게 많아요. 아침에 일어날 때부터 두려움과 의심과 무서움과 욕심들, 밤에 누울 때 평안히 자지 못하고 두려움과 무서움들, 외로움들, 고독함들. 그러나 이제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 아바 아버지라는, 여러분 세상에 제일 불쌍한 사람은 고아죠. 고아. 아플 때 엄마 아빠 부르는데 엄마 아빠가 없는 고아가 제일 불쌍한 거예요. 그렇죠? 밤에 홀로 있어도 엄마 아빠 불러도 없는 사람이 제일 불쌍한 거죠. 그렇죠? 우리가 원래 그런 사람이야. 그런 사람. 구원받을 수 없는데 우리를 하나님이 양자, 너는 이제 내 아들이다. 너는 이제 내 딸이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게 됐다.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자녀. 무서움, 두려움 없죠. 지금이라도 내가 요단강을 건너간다 할지라도, 오늘 주님이 부르신다 할지라도, 와, 우리 아버지가 나를 부른다. 아버지 집으로. 할렐루야. 아멘. 죽음이 무섭지 않아요. 두렵지 않아요. 예수를 잘 믿는 이 미국이나 선진국은 암에 걸려도 암에 걸렸네, 뭐 독감 감기 걸린 것처럼 걸렸네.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냥 큰일 나죠. 난리 나죠. 울고불고. 이 암은 여러분 노인병입니다. 요즘은 돌아가시는 분 중에 세 분 중에 한 분은 그 암으로 이제 죽는 겁니다. 그건 그냥 자연스러운 겁니다. 자연스러운 거. 왜요? 예수를 잘 믿는 나라들은 일찍부터 하나님의 자녀는 아버지 집에 간다. 할렐루야. 아멘. 무서울 게 없어. 두려울 게 없어. 물론 고통스럽고 아픈 건 있죠. 갈라디아서 5장에 보니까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노예의 멍에를, 세상 욕심, 세상 죄, 세상 사망, 두려움, 무서움 그런 거에 노예되지 마라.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나니 육체의 노예가 되지 말고 욕심의 노예가 되지 말고.
세상 이방인들이 사치와 방종과 쾌락에 그 노예되어 너도 원래 그렇지만 변할 수 없는 사람이었지만 이제는 내가 너를 변화시켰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이제 노예가 아니다. 그 중독의 노예, 욕심의 노예, 미움의 노예, 상처받은 노예, 쾌락의 노예, 그 노예가 아니다. 너는 이제 내 아들이다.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게 뭐예요? 아버지가 어느 날 갑자기 대통령이 됐어. 근데 그 아들은 뭐예요? 대통령의 아들이잖아. 근데 옛날처럼 살아간다고 한다면 요즘이 다 문제가 되잖아요. 대통령의 아내도 문제가 되고 여러 가지 다 문제. 대통령이 되면 이제 바뀌었잖아. 근데 사람은 바뀌지 않습니다. 대통령이 돼도 안 바뀝니다. 대통령의 아들이 돼도 안 바뀌어요. 세상이 그래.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은 바뀌었다, 변화됐다, 거듭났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마태복음에 보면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 이 노예가 아니라, 나는 이제 노예가 아니라 내 주인의 귀한 것을 맡은 주인의 청지기다. 그런 사람은 주인의 모든 것을 맡겨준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많은 것을 맡겨주는, 맡기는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그런 그냥 억지로 어쩔 수 없이 끌려가는, 하고 싶지 않은 그런 노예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이런 네 것을 맡겨주는, 할렐루야.
아멘.
아멘. 많은 것을 맡겨주는, 네 마음대로 한번 해볼 수 있는 귀한 것들을 열고를 맡겨주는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누가복음 15장에 탕자가 있잖아요. 아버지의 재산의 절반을 가져가서 술과 여자로 다 날려먹었어. 아버지 입장에서 볼 때, 또 형의 입장에서 볼 때, 그거 때려 죽일 놈이야. 때려 죽일 놈. 나중에는 어디까지 가면은 먹을 게 없어가지고 돼지 움막 속에서 돼지가 먹는 거를 나도 좀 먹어야지 하는데 그거조차도 먹을 수 없는 비참함에, 그럴 때 생각난 게 뭐냐면 우리 아버지 집에 가면 먹을 게 많은데, 아버지 집에. 그리고 이제 돌아오지요. 돌아왔는데 아버지, 이제는 제가 아들이 아닙니다. 일꾼으로, 노예로, 종으로 제가 이제부터는 열심히 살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변화가 되지, 변화가.
그런데 아버지는 다시 어떻게 합니까? 너는 노예가 아니다. 일꾼이 아니다. 너는 내 아들이다. 할렐루야.
아멘.
너는 내 아들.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내가 잃어버린 내 아들. 우리는 아버지 품을 떠나면, 아버지를 떠나면 세상의 노예가 되어서 처절하게 돼지 굴 속에서 사는 그런 인생으로 살아갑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오늘 아침에, 어제도 아침에 조금 내려가 보면 오, 아침에 차들이 얼마나 많이 지나가는지, 그렇죠? 이 가을에 이제 코로나도 풀렸고 이 좋은 가을에 놀러 가는 사람들이 예배 드리러 가나? <laughs> 엄청나게 오늘 아침에 잠깐 밑에 내려갔는데 이 앞에 차가 어마어마하게. 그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전에는 쾌락의 노예, 세상의 노예, 욕심의 노예, 그런 노예 종이었다 이거죠. 사치와 방종. 금요일 밤, 토요일 밤마다 서울에 정말 많은 청년들이, 젊은이들이 잘못되는 길로 가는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죠? 물론 좋은 것도 많습니다. 우리는 전에 그랬다. 그러나 변해야 한다. 변했다. 거듭나야 된다. 거듭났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이 바울의 서신서에 보면은 벗어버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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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이제는 노예가 아니다. 노예로 입었던 옷을 벗어버리고, 노예의 생각을 벗어버리고, 노예의 마음을 벗어버리고, 던져버려, 내버려, 태워버려. 완전히 깨끗하게. 1900년대 초에 약 120년 전에 우리나라 기독교인들은 교회 나올 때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부적들, 그리고 모든 것들을 다 불태우고 교회를 나왔어요. 다 벗어버리고 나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다. 할렐루야.
아멘.
그런데 지금은요 반대야. 교회 나오긴 나오는데 더 많이 세상의 것을 움켜쥐는, 더 세상에 이방인들보다 예수 안 믿는 사람보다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싶어하는, 움켜쥐는. 오늘 이 한 장 말씀은 사도 바울이 옥에 갇힙니다. 옥에 갇혔는데 거기서 오네시모라고 하는 노예를 만납니다. 그런데 이 오네시모가 사도 바울을 굉장히 잘 섬깁니다. 근데 보니까 이 오네시모가 보니까 자기 주인에게서 도망쳐 나온 그리고 이 감옥에 갇힌, 함께 갇힌. 근데 보니까 당신이 알고 있는 사람이야. 그래서 빌레몬이라고 하는 주인과 옥에 함께 갇힌 그 노예 오네시모입니다. 그러면서 빌레몬이라는 주인에게 하나님의 성령에 감동되어서, 야, 오네시모라는 사람이 노예가 있는데, 내가 갇혀 있는데 이 오네시모라는 이 노예가 예수를 믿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를 믿었다. 그리고 오늘 짧은 장에 세 가지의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 세 가지의 단어가 중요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세상 가운데 사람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면, 진리를 만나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사도 바울이 원래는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다 죽이는데 앞장섰던 사람이지만 이제는 자기가 순교하잖아요. 그 예수님을 위해서. 원래는 부자였지만 주님을 위해서 가난한 자가 되고, 원래는 편안하게 세상 가운데 모든 율법학자로서 돈 많은 사람으로서 모든 것을 가진 자, 높은 자 사울이었지만 예수 만나고 나는 이제 바울이다. 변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변했다. 이 오네시모 노예도 변했다. 10절 말씀. 우리 10절 말씀부터 12절 같이 읽습니다. 10절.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내가 돌려보내니 그는 내 심복이라. 아멘.
아멘.
노예였지만 누구라고요? 아들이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이거를 사도 바울이 경험한 거예요. 예수님을 핍박하고 예수 믿는 자를 잡아 죽이는데, 스데반 집사를 돌에 쳐 죽이는데 앞장섰던 사도 사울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이 다메섹산에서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만나고 난 다음에 이젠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사도 바울로 변한 것처럼, 오네시모는 도망친 노예이고 별 볼일 없는 노예인데 이제는 노예가 아니라 도망자가 아니라 아들이다. 노예종이 아니라 아들이다. 그 다음에 16절은 더 놀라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6절 같이 읽습니다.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 상관된 내게라.
아멘.
아멘. 아들이다. 사랑받는 형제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노예가 아니라 물질의 노예, 세상의 노예, 욕심의 노예, 미움의 노예, 쾌락과 방종과 사치의 노예가 아니라 마약과 중독의 노예가 아니라 사랑받는 나와 함께하는 아들이요 사랑받는 내 형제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17절 18절 오늘 말씀 읽은 말씀이 있습니다. 17절 그러므로 내가 나를 동역자로 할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아멘. 사도 바울은 친히 자기가 돈을 벌어서 전도의 일행에 쓸 것, 그리고 함께 다니는 모든 여행에 쓸 것을 벌어서 자기 손으로, 그리고 어려운 자를 돕고, 그래서 자기 손으로 번 것으로 빚진 게 있으면 내가 계산한다 라는 말씀과 함께 17절에 노예 종이 아니라 동역자다. 동역자와 함께 일하는 귀한 사람이다. 할렐루야. 아멘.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동역자야. 전에 노예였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야. 이제는 우리 예수님이 맏 아들이고 우리는 그 예수님과 함께 사랑받는 형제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이렇게 변해야 됩니다. 내가 어딜 가든 약간 뻔뻔해야 돼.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약간 뻔뻔해야 돼. 왜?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는 하나님의 딸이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형제다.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동역자다. 이제 오네시모를 노예로 천대받고 함부로 부리고 그런 노예로 대하지 말고 사랑하는 아들로, 사랑하는 형제로, 함께 있는 동역자로 변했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할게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나를 만나주시지 않았다면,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지 않았다면, 나도 세상에 미치고 쾌락과 중독과 세상 것에 노예되어 질질 끌려가고 아무것도 아닌 허무한 것, 헛된 것에 시간과 내 인생을 망치고 그렇게 살아갈 텐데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들과 딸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사랑받는 형제로, 사랑받는 아들로, 사랑받는 딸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맡겨주시고 십자가의 일을 맡겨주시고 주님과 함께 일할 수 있는 동역자로 삼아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나는 하나님의 딸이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난 예수님의 십자가에 사랑받은 성도다, 형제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을 하는 하나님의 동역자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일꾼이다. 이 자존감, 이 자신감, 이 긍지, 이 권세 가지고 날마다 날마다 기뻐하며 섬기고 기뻐하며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기뻐하며 섬기고 나누는 귀한 우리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축도합니다. 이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교제 감화감동 충만하심이 하나님의 아들 딸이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요 예수 십자가의 동역자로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기 원하는 우리 모든 심령들 머리 위에와 자녀와 가정과 물질과 그리고 기업 위에 대한민국 교회와 둘사랑교회와 전 세계 선교사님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